3월 4일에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눈이 내렸습니다. 특히 일부 지역에서는 많은 눈이 내리며 대설경보가 발령되거나 얼음 알갱이가 떨어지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3월의 눈은 여기서 그치지 않을 전망입니다. 3월 17일 이례적으로 일부 지역에 강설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강원도에는 눈이 와도 이상하지 않은데 누가 일 예측이냐. 아휴 추추.
그런데 이번 강설 구역은 강원도에만 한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수도권 대부분은 물론이고 충청도, 전라도, 심지어는 경상도 일부와 제주도에도 눈이 내려요. 에크펌프는 부산 남부 지역에도 눈을 예상하지만 이 눈은 범위가 너무 좁고 강설량도 극도로 적기 때문에 사실상 실현되지 않는다고 봐도 무방하죠. 강설량의 경우 믿을 곳은 없지만 에크펌프는 일부 산지에 5cm 이상의 신적설을 예상합니다. 서울은 1cm 내외이고요. 이 강설은 전날 저기압이 지나가면서 한기를 끌어내려 발생한 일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 21일에도 일부 지역에 눈 예보가 있습니다만 해당 예보는 정말 불확실성이 크기에 나중에 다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디오흐암 윌리오.